안녕하세요. 꾸안꾸 정원의 지윤타샤입니다. 날씨가 미쳤어요. <laughs> 내일 새벽, 새벽에는 영하 영 도로 떨어지고, 그리고 화요일 새벽에는 영하 삼 도로 지금 떨어질 예보인데요. 갑자기 또 이게 부랴부랴 이제 안으로 들일 아이들은 들여야 되고요. 지금 오늘은 제가 무지 바쁘게 생겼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꽃도, 요 기생초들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씨 떨어진 데서 새싹이 이렇게 올라와서 꽃도 이렇게 지금 예쁘게 펴주고 있는데요. 세상에 영하 삼 도라니. 아직 십일월 달도 안 됐는데, 아, 내일 모레 영하 삼 도로 떨어져요. 근데 지금 오늘 할 일이 무지하게 많은데, 이 꽃들 내일 새벽에 영 도로 떨어지면 얘네들도 또 다 서리 맞아서 꽃이 다 망가집니다. 그래갖고 요즘에 이 꽃들이 다 망가질 거 생각하면 무지하게 속이 상한데요. <laughs> 하늘이 하는 일을, 아, 인간이 어쩌겠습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 아, 정말 국화도 이렇게 예쁘게 지금 예쁘게 예쁘게 피고 있거든요. 이거 보세요. 여기 꽃봉오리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걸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요? 어떻게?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이 소리밖에 안 나와. 그리고 여기 이제 목백일홍, 목백일홍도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가니까 당장 지금 보온을 해줘야 돼요. 얘네들은 추위에, 여기 경기 북부지방에서는 추위에 엄청 약해서 이게 줄기가 노지 월동을 못 하거든요. 요 줄기가. 그래서 일단은 보온 처리를 우선 급한 대로 또 보온 처리를 일단 해줘야 됩니다. 요거를. 그래서 오늘 할 일은 요 보온 처리, 목백일홍은 보온 처리를 해주고, 여기는 또 늦게 심은 백합인데요. 늦게 심은 백합이 또 이렇게 <laughs> 꽃이 지금 피려고 몽우리가 이렇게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터지고 있는데 얘네도 또 서리, 얘네들은 뭐 봉다리 같은 거 씌워놔야 되겠네. 아, 꽃 보려면 영하 삼 도로 떨어졌다가 다시 또 기온이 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는 신문지 같은 걸로 이렇게 싸주던가 해서 서리를 좀 막아주고요. 그리고 뭐 장미는 뭐 영하 삼 도쯤은 괜찮으니까, 아, 여기 노발리스를 전지를 해줘야 되는데 아직도 꽃이 지금 계속 피고 있어 갖고 전지를 <laughs> 못하고 있어요. 이거 노발리스는 키가 너무 커서 전지를 해줘야 되는데, 그리고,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 아게라탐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꽃망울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꽃망울이 이렇게 올라오고 다 맺혀 갖고 있는데, 응? 얘네들 어떻게 합니까? 아게라탐도 이제 월요일 새벽, 화요일 새벽이면 얘네도 꽃도 못 핀 채 다 작살납니다. 얘네도 어떻게 신문지를 덮어놓든가, 옛날에 다육이 막 신문지로 덮어놓듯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꽃몽우리가 너무 아까워 갖고요. 아까워서. 그 여기 이쪽에 아게라텀들도 요거 보세요. 전부 요 꽃몽우리 이렇게 꽃몽우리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하면 좋아. 꽃도 다 안 피, 다 못 피웠는데 이렇게 얘네들은 여기가 범위가 너무 넓어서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 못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요 나비수국은 그냥 요참에 여기 뿌리를 파서, 뿌리를 파서, 어, 스티로폼이나 화, 큰 화분에 옮겨서 일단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나비수국도 또 여기 새로 꽃몽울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이 있어서 이게 자르지를 못하겠네. <laughs> 꽃몽우리가 아직도 많이 달려 있어서 일단 줄기 자르는 거는 나중에 하고 뿌리를 파서 옮기는 작업을 하고요. 여기, 여기는 이제 수국 화단인데요. 이게 뭐, 저기 나무 수국, 목수국 종류는 라임라이트하고 다루마 수국 종류를 이렇게 음, 심어놨고, 얘네들은 걱정 안 해도 돼요. 노지 월동을 아주 잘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놔둬도 되는데, 여기 산수국 종류들을 제가 이렇게 줄기를 다 잘라놨어요. 이렇게 맨 밑에 있는 눈, 눈 바로 위에까지 이렇게 다 전부 잘라놨기 때문에 뭐 한 지금 한 열 포기 정도는 어, 따뜻한 데로 다 보냈고요. 그래도 여기 남아, 남아있는 게 아주 많아갖고 이렇게 지금 다 잘라놨습니다. 이거 줄기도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잘라놓은 거. 이거 잘라놓은 것도 뭐 삽목을 지금 해봤자 늦었고, 그리고 삽목을 한들 놔둘 데도 없고 해갖고 이렇게 다 잘라놨습니다. 다 잘라서 얘네들을 또 여기 새순이 또 서리 맞으면 망가지기 때문에 요거를 여기다 흙을 다 흙이나 왕겨를 전부 다 덮어서 싹 서리를 안 맞게 할 거예요. 그리고 다알리아도 아직 꽃이 이렇게 많이 피고 있는데, 아, 요거를 얘네들도 이제 또 서리 맞으면 다 끝장납니다. 이거 봐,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고 있는데 또 이렇게 꽃, 여기도 여기 지지대가 있으니까 제 생각에 여기 지지대가 있으니까 여기를 전체를 비닐을 씌워볼까 막 생각이 드는데, 아, 재작년에 저기 나비수국을 비닐 씌웠다가 오히려 완전히 그 안에서 냉해를 입어갖고 비닐을 씌우나 안 씌우나 마찬가지로 얼어버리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아까운데 이거 어떻게 하지? 참, 좌우간 머리를 조금 더 한번 쥐어 짜보고요. 얘네들을 꽃을 일단은 다 핀 꽃들은 일단은 잘라내고요. 어느 정도 핀 꽃들은 요게 지금 꽃 안 핀 애들을 조금 어떻게 보호를 해봐야 되겠어요. 꽃 핀 아이들은 꽃을 지금까지 많이 봤으니까 또 그리고 자, 이 아이는 새로 피는 아이 카페오레 트위스트입니다. 일, 이에서 온 아이. 얘는 삽목한 아이예요. 삽목해갖고 요만큼이나 컸어요. 그리고 여기 우리 산수국 종류 중에 지금 이렇게 요 아이만, 지금 요 아이는 자르질 않았거든요. 근데 요 아이만 요렇게 꽃을 이렇게 늦게 피워 물어줘요. 이렇게 해마다 늦게 꽃을 물어주는데요. 그래서 작년에는 요 아이 꽃을 봤어요. 봤는데 올해는 요 아이들 지금 요렇게 꽃 물, 필라고 그러는데 이게 영하 삼 도로 떨어지면 <laughs> 요, 요 아이도 또 끝장납니다. 올해는 꽃도 못 봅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또 어떻게 보온을 해야 될 거를, 서리 안 맞게 해야 될 거를 머리를 써야 돼요. 그리고 이제 실내로 들어가야 될 아이들이 여기, 아, 여기 옐로우 엔젤은, 여기 옐로우 엔젤은 꽃이 이렇게 조금 작아요. 그래서 요거 옐로우 엔젤은 어, 화분째 이제 안으로 들어가야 된답니다. 얘는 들어가고, 여기 옐로우 체인은 얘는 노지 월동을 작년에 보니까 땅바닥에서 노지 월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요거 화분채 땅바닥에다가 이렇게 묻어놓는 방식으로 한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얘까지 지금 하우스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 <laughs> 음, 여기 옐로우 체인을 보면 여기 이거 나무 화분, 요거 화분 요 자체에서 월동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땅바닥에도 요 땅바닥에서 이렇게 퍼진 아이들도 월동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원평소국하고, 그리고 갯모밀은, 어, 유튜브에서 보면 뭐 노지 월동을 한다고 <laughs> 한다고 막 하는데, 여기서는요 개뿔 노지 월동 못 하고요. 여기 특히나 갯모밀은 영도에서 다 얼어버려요. 제가 작년에 몇 차례 경험을 해갖고 몇 번을 얼렸거든요. 두 차례? 두 차례 얼려버렸는데, 그래서 여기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고, 얘, 얘도 이만큼 키워놓은 거 이거 서리 맞아서 망가뜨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자리에서 삼 년째인데, 요 화분에서 삼 년째인데, 요 바베큐 그릴 얘도 들어가, 들어가야 되고요. 어, 요렇게 월동 준비를 부랴부랴 오늘 내일 해야 됩니다. 우선 급한 아이들부터 처리를 하고요. 그나마 니네들은 꽃이 다 핀 다음에 서리가 내려서 그나마 괜찮다 얘. 아유, 니네들은 할 일을 다 했기 때문에 이제 뭐 서리 맞아도 괜찮겠지? <laughs> 얼마나 이쁘게 폈었는지 되게 많이 폈었는데 아유. 자, 진분홍 구절초. 자, 여기 블랙잭은 또 이렇게 새로운 봉우리가 이렇게 시커멓게 멋있게 지금 피어나는데, 아휴, 또 서리를 맞아야 되니 너무 아까워요. 너무너무 안 맞게 해야지. 자, 이렇게 해서 아, 월동 준비를 어, 해야 될 아이들을 지금 살펴봤습니다. 이제 저는 일을 시작할게요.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